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오늘 보니까 상당히 다 젊으신 분들이네요. 그래서 저는 미국에 올 때요, 서른다섯 살이었었어요. 근데 지금 삼십사 년 지났거든요. 그러니까 절반은 미국에서 살고 절반은 한국에서 살고 그런 셈이 됐어요. 근데 미국에 올 적에 진짜 맨주먹으로 왔어요. 그래도 진짜 그 맨하탄에, 여러분들 맨하탄에 건물 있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. 한 사람도 없어요? 예, 오늘 제가 그걸 가르쳐 드릴 거예요. 저는 맨하탄에 수십 채의 건물을 갖고 있습니다. 그것도 한국에서 무슨 돈을 그냥 차루다가, 차떼기 요즘에 그런 소리 하죠. 차루다가 갖고 와가지고 산 것이 아니고 진짜 맨주먹으로 그걸 샀어요. 사서 지금 운영하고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공개해 주려고 합니다. 앞으로는 제 팬 되세요. 어찌됐든 저는 천구백팔십일 년 서른네, 서른다섯 살의 나이, 삼십사 년 전에 이 미국에 왔습니다. 두 아이, 어린 두 아이와 아내와 함께 손을 잡고 온 거예요. 그것도 유학생으로. 집사람이 의상학을 했어요. 그래도 전공을 좀 살려가지고 취직한 데가 옷 수선하는 그 옷 수선하는 그 가게예요. 에, 거길 갔는데 거기 취직이 됐는데 가게가 너무 안 돼요. 그래서 너무 안 되니까 집세도 막 밀리고 이 사람 집사람 그 주급은 물론 밀리고요. 그래갖고 주급을 한 몇 달을 못 주니까는 그 주, 에, 주인이 한국 분인데 주인이 아예 이 가게를 통째로 가지라고. 그래서 우리는 했던 그 가게를 인수받았어요. 되는 가게든 안 되는 가게든 맨하탄에, 그것도 맨하탄 그 한복판에 이민 온 저기 그 미국에 온 지 일 년도 안 돼가지고 그 가게 주인이 됐다는 것은 하늘의 축복이다. 그래갖고 그날부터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입니다. 그 육 층 건물이에요. 여기 화면에 보시죠? 그 육 층 건물의 그 주인인 해리 실버시라고 하는 사람이 차를 갖고 와서는 다짜고짜 그냥 차 타래요, 차에. 그래서 아무 영문도 모르고 올라탔더니 이 양반이 맨하탄 거리를 쭉 이렇게 그 드라이브를 시켜주는 거예요. 그러면서 저기 있는 저 건물은 내가 옛날에 참 처음으로 산 건물인데 저렇게 좋은 건물이 됐지. 또 저쪽에 있는 저 건물은 형편없었는데 지금은 그게 금싸라기야. 이런 등등으로 나한테 그, 그거를 그 포인팅을 하는 겁니다. 그 드디어 얼마 후에 그 자기 그 건물에 그 옥상에 있는 조그만 그 사무실에 도착했어요. 그, 그 사무실에 도, 어, 앉더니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. 자네가 인, 가게에 있는 그 건물을 내가 자네한테 팔 테니까 어떻게 생각하느냐고. 전 그랬죠, 그 당시에. 이 화가 나는 거예요. 아니, 바쁜 사람, 응? 불러다 놓고 이게 뭐 가당치나 해요? 그걸 뭐 건물을 날 보고 그 사려는 둥. 이러니까 또 집사람은 제, 제가 없으면 혼자서 얼마나 바쁘겠어요? 쩔쩔매고 그럴 텐데 이 한, 이, 이렇게 불러다 놓고 이러냐. 그 화가 나세요. 이거 근데 그, 그분이 내가 생각으로는 그때 한 팔십오 세쯤 됐을 거예요. 근데 그 이 쓰레기를, 쓰레기를 그 지하실에다가 이렇게 많았다가 매일같이 와서 그걸 그 계단을 해갖고 틈 올라와요. 올라다가 이제 그 내놓는데 너무 안쓰러워가지고 내가 수차례 이렇게 도와줬거든요. 그랬더니 이제는 아주 나한테 이 건물까지 이렇게 팔아먹으려고 그러는구나. 그 전 사람은 집세도 못 내는데 내가 집세를 잘 내니까 내가 무슨 재벌집 아들이나 되는 줄 아는구나. 꼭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화나는 걸 억제하면서 여보쇼, 사람 우습게 보지 마시오. 내가 이래봐도 이 자존심이 다 망하는 겁니다. 이 내가 이래봐도 꿈이 있는 사람이라고. 빨리 박사가 돼가지고 한국에 돌아가서 교수님이 될 거다. 당신처럼 팔십이 넘은 나이에 쓰레기나 내놓는 그런 것이 건물 주인이 하는 거라면 난 이런 건물 거저줘도 싫다. 아이, 그렇게 매정하게 하고 왔습니다. 좀 물어나 볼 걸. 얼마 달라는지.
그러고 얼마 있다가 웬 젊은 청년이 왔어요. 오면 와서는 뭐라 그러냐면 I am your new landlord. 그 젊은 청년이 그 건물을 샀다는 거예요. 근데 이 친구가 하루가 멀다고 자주 와가지고 좀 친해졌어요. 그래서 나중에 물어봤어요. 너 이 건물 얼마 주고 샀냐? 물었더니 아, 이거 거저 주웠어. 그리고 너무 좋아해요. 거저 주웠다는 거예요. 진즉 내가 주술 건데. 한국처럼 계약금, 중도금, 잔금 이런 게 몽땅 다 있어야 건물을 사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그걸 보니까. 여기는 어떻게 사냐면은 건물을 먼저 사면서, 그러니까 돈이 없는 사람도 파는 사람이 살 그 돈을 융자를 해주거나 아니면 은행에서 돈을 빌려가지고 그 건물을 산 다음에 그 다음에 그것을 이자와 더불어서 이렇게 갚으면 되는 거예요. 평생 두고 갚아나가면 되는 겁니다. 근데 그, 그 갚아나가는 돈은 어디서 나오냐면 그 세입자의 세를 받는 거예요. 이해되세요? 아, 여러분들 희망이 있습니다. 이게 이해되면. 저는 그렇게 늦게 해서 그걸, 어, 배웠는데, 좌우지간 그렇게 해서 그 이런 거라면 나도 하나 살 수 있지 않냐 해가지고 지금 첫 번째로 산 것이 오십이가 어, Second Avenue에 있는 그 건물이에요. 그 오십이가 Second Avenue에 있는 건물을 이제 에, 그것도 가게를 판 그, 어, 세탁소를 판 것이 있어요. 그 돈을 이제 종잣돈으로 해가지고 그걸 샀습니다. 그게 사 층 빈 건물이니까 일 층에는 그 수리를 해서 세탁소를 만들고 이, 삼, 사 층은 이제 아파트니까 렌트를 주고, 그러니까 이, 삼, 사 층에서 나오는 그 돈만 가져도 그 은행에 그 십칠 퍼센트나 되는 그거지만 그 불입금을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가게 밑에 하는 거는 그거는 그냥 하는 거죠. 단지 문제가 되는 건 이자가 십칠 퍼센트예요. 그래서 그 이자를 좀 낮추기 위해서 재융자 신청을 해놨는데 그 은행장이 직접 와가지고 건물을 보고 뭘 지가 퉁겨보더니 그 이자를 구 퍼센트로 낮춰주는 거예요. 십칠 퍼센트에서. 이 구 퍼센트로 낮추니까요, 그 불입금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거죠. 그래서 그 다음 건물을 사기로 했습니다. 그 산 것이, 그것이 저 이십팔 가 Third Avenue에 있는 그것도 사 층짜리인데 규모가 훨씬 더 커요. 요 건물을 또 사는 데는 그 첫 번째 건물을 재융자 해준 그 은행장한테 갔더니 그 은행에서 백십만 불을 주는 거예요.
예? 그러니까 구십만 불짜리 건물을 사고도 약 이십만 불이 수리비까지 나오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해서 그 건물을 잘 넣고, 어, 잘 세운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또 한 오 년 있으면은 또 올라가죠. 그러면 다시 재융자하고 이렇게 해서 건물을 계속 하나씩 둘씩 사나가게 됐습니다. 근데 여러분, 제가 말하려고 그러는 건요. 그러니까 건물 하나 살 때마다 그 처음에 자기가 공짜로 건물 샀다고 그러는 그 마틴 리빈, 또 나한테 건물을 인도해 주려고 그랬는데 얘를 화를 내가지고 아주 굉장히 그, 예? 언짢은 표정을 했던 그 실망했던 그 해리 실버씨, 이 사람 둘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야, 이렇게 쉬운 거구나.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여러분들, 유태인들은요, 이 두 사람이 다 유대인들이에요. 유태인들은 우리 한국 사람하고 조금 달라요. 우리 한국 사람은 빚지고 살면은 안 되죠. 우리 어머니가 아마 내가 여, 여기 어머니가 여기 계셨다고 그러면은 건물 하나도 못 샀을 거예요. 자기 돈을 하나도 안 들이고 은행 돈으로 다 이걸 한다 그러면 이게 미친 짓이지, 그 상식으로는 안 돼요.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. 유태인들은요, 빚을 지건 뭘 하건 이런 그, 이런 부동산을 갖는 것을 완전히 하나의 에, 그 신의 은총이라고 그런 생각을 해요. 옛날 구약 시대에 그 모, 그 모세가 애굽에서 노예로 사는 사람, 그 민-, 이스라엘 민족을 데려 나오죠. 그래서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다가 가나안 땅을 점령을 합니다. 이렇게 그, 에, 그걸 그 점령하는 거, 그런 것은 땅을 갖는다는 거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하나의 그 신의 축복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맨하탄에 약 육십오 퍼센트의 그런 그 땅을, 어, 건물을 유태인들 소유해요. 우리 한국 사람은 몇 프로일까요? 한국 사람은 그때 당시 영 점 오사 퍼센트 정도 된답니다. 지금은 조금 올라갔을지 몰라요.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알지만은 이렇게 미국 부호의 백 명 가운데 이십 명이 유대인이다. 또 민주당 선거자금의 삼분의 일은 그 유태인들이 후원한다. 유대인들의 투표율은 팔십 퍼센트다. 헐리우드 영화 제작자, 감독 이런 사람들의 육십 퍼센트가 유대인이다. 또 미국 국회의원은 국회의원 상당수가 그 아이패크라고 하는 그, 에, 교섭단체죠. 이런 로비단체를 지원한다. 이게 전부 유대인에 관한 얘기죠.
요것이 바뀌어서 이것이 한국인에 관한 게 저렇게 된다 그러면 우리 한국인들이 엄청나게 그 힘이 있겠죠. 우리 글로벌 리더십은 그래서 만든 겁니다. 학교, 대학교를 들어가도 오리엔테이션이라는 게 있어요. 근데 미국에 이민 오거나 미국에 유학을 오는데 오리엔테이션이 없어요. 그래서 글로벌 리더십 파운데이션 하는 거는 이민 정착 지원 프로그램, 사업가 양성 프로그램, landlord 만들기 프로그램, 이러한 그 세 가지를 하는데 저게 다 중요한 것은 미국에 대한 설명이고 오리엔테이션이에요. 유대인, 유대인들이 올 적에 이민을 오게 되면은 그냥 우리처럼 애들 데리고 이렇게 안 와요. 남자가 먼저 와가지고 거기서 임시로 자고 먹고 하면은 유대인의 그 멤버들이 그 사람의 특성에 맞게 그 교육도 시키고 다 해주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그게 없죠. 그래서 이런 그 저걸 만든 거고, 우리는 이민을 오든지 학생으로 오든지 저처럼 그런 험난한 길을 안 걷고 어디에 가든지 무슨 직업을 갖든지 자신 있게 할 수 있게, 그 자기의 앞날을 책임지면서 살 수 있게 그렇게 만드는 것이 글로벌 리더십 파운데이션의 목표고, 설립 목표고, 또 제가 제 남은 인생 동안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에게 있어서 공공외교란 힘 있는 한인 공동체를 만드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은 문화적으로, 경제적으로, 정치적으로 힘 있는 공동체가 되어야 우리 그 한국을 대표할 수 있고, 한국인들은 어디 가도 저렇게 잘 산다, 어떻게 힘이 있다, 그런 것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힘 있는 공동체가 되는 것이 그것이 공공외교라고 생각을 합니다.